비아냥거리는 사람을 이기는 다섯 가지 방법. 비아냥거리는 사람에게 어떻게 대처할까요? 첫째, 무시하지 말고 웃어 넘기기. 비아냥거림에 대응하지 않고 웃으며 지나치는 것이 가장 강한 방법일 수 있어요. 웃음을 통해 상대의 의도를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자신감을 가지고 침착하게 반응하기. 상대방이 원하는 반응을 주지 않으면 더 이상 그 행동을 하지 않게 됩니다. 셋째, 유머로 받아치기. 상대방의 비아냥을 유머로 돌려받아쳐요. 비아냥을 웃음으로 풀어내면 분위기가 한층 부드러워집니다. 넷째, 자기 존중감 유지하기. 비아냥거림에 화내거나 상처받지 말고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세요. 상대는 그 모습에 당황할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상대의 비아냥을 부드럽게 지적하기. 직접적으로 상대의 비아냥거림을 부드럽게 지적해보세요. 상대가 나쁜 의도로 말했음을 알아차리게 될 수 있습니다. 이 다섯 가지 방법으로 비아냥거리는 사람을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어요.